와뢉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10월 16일 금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오늘의 미국의 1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6만 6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총 감염자 수는 802만 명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자의 수는 21만 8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여기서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바로 1일 사망자 수인데요. 1일 사망자 수는 800명으로 집계가 됐네요. 네, 지금 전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는 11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또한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전 세계를 봤을 때 가장 지금 심각한 곳이 미국하고 유럽입니다. 미국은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800만 명을 돌파를 했죠. 유럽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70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엄청나게 지금 빨리 늘고 있는데요. 미국하고 유럽을 합해서 봤을 때 단 한 달 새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100만 명이나 늘었어요. 엄청나게 지금 빨리 늘고 있는 상태고요. WHO는 지금 현재 전 세계를 봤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전문가들이 우려를 해왔던 코로나 바이러스 2차 대유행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11월, 12월 달 굉장히 추울 때 그때 가면은 더 심각해진다고 하니까 우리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쓰시고 social distancing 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그리고 모임 나가지 않기, 모임 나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제약회사 화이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긴급 사용 신청을 아마도 11월 셋째 주 정도에 신청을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대선 11월 3일 전에는 아마도 나오지는 않고 대선 이후에 11월 한 셋째 주 정도쯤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긴급 사용 신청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네, 빨리 제대로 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나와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수그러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백악관을 마스크를 안 쓰고 드나들던 뉴저지 주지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얼마 전에 걸렸다가 치료를 해서 나왔는데 이 뉴저지 주지사가 하는 말이 내 생각이 잘못됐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굉장히 위험하고 마스크 쓰는 것, social distancing을 굉장히 잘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다가 중환자실에서 굉장히 사투를 벌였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똥인지 된장인지 직접 찍어서 맛보기 전에는 모르는 건가 봐요. 네, 찍어서 아 이거 똥이구나, 찍어서 아 이게 된장이구나. 예. 꼭 이렇게 경험을 해야지만 느낄 수 있나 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웬만하면 우리 걸리지 말자고요. 예, 방역 수칙 잘 지키길 여러분들도 잘 하길 부탁드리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파우치 국장을 또 계속 때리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명확한 증거 없이 또 파우치 국장을 그는 민주당 당원이며 마스크 쓰라는 것도 오락가락한다. 그렇게 또 파우치 국장을 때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파우치 국장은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만지작거리고 있는 집단 면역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집단 면역을 만약에 미국에서 실행을 하게 된다면은 이것은 집단 학살과 마찬가지라는, 어저께도 계속 뉴스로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제발 집단 면역 카드를 좀 내려놨으면 좋겠고요. 네, WHO는 자체적으로 한 조사 결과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인 렘데시비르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오늘 밝혔네요. 그러자 렘데시비르를 만들고 있는 제약회사인 길리어드가 WHO는 충분한 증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말을 하고 있다 하고 그렇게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실험을 했는데요. 비행기 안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되는 게 굉장히 희박하다고 합니다. 뭐 0.003%인가 뭐 그 정도라고 해요. 네, 다시 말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비행기 안에서는 방역을 했을 때는 잘 퍼지지 않는다고 하니까 비행기 잘 타도 될 것 같기는 하네요. 또 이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2차 대유행을 시키고 있는 이 세 가지 이유는 바로 첫 번째는 날씨, 두 번째는 규제 완화, 세 번째는 피로감이라고 합니다. 1918년도인가 19년도쯤에 있었던 Spanish flu 같이, Spanish flu도 처음에 1차 대유행이 있고 그 다음에 좀 수그러들었다가 2차 대유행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지금 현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는 것 같아요. 네, 2차 대유행 또 크게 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좀 잠잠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파우치 국장이 얘기했듯이 2021년도 내년 4월쯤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많이들 맞을 수 있을 정도로 보급이 된다고 하니까 백신이 나온 뒤에야 좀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사그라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미국 시카고 대학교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100명 정도나 무더기로 감염이 돼가지고 자가 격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더기로 나온 이유는 외부에서 대규모 모임을 했다고 해요. 네, 대규모 모임을 외부에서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퍼진 이유는 거기 참가자들이 마스크를 거의 안 했다고 합니다. 역시 대규모 모임 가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말 잘 걸리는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모임 안 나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지금 유럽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엄청나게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2차 대유행이 빨리 많이 도는 것 같고요. 이태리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신규 감염자 수가 10,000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어저께. 엄청나게 지금 심각한 상태죠. 프랑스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1, 2 감염자 수가 3만 1,000명이 넘었다고 해요. 엄청나죠. 이것을 봤듯이 지금 유럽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보다 훨씬 심각하다고 합니다. 감염자 수가 지속적으로 계속 하이, 굉장히 높게 매일 나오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자정부터 통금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프랑스 전역을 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에서 가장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한 곳 10개 도시에서 통금을 시작을 한다고 해요. 오늘 자정이 아니구나. 오늘 9시부터 밤 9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 통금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통금을 지키지 않고 걸리게 된다면은 첫 번째로 벌금은 135유로라고 하고요. 그 다음번에 두 번째로 걸릴 시에는 1,500유로라고 합니다. 벌금이 엄청나게 비싸네요. 이렇듯 프랑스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계속해서 심각한 수준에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유럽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하게 지금 늘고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방역 제재를 지속적으로 계속 늘릴 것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봉쇄령 전 국가들의 락다운은 최후의 수단으로 지금 남겨놓고 있다고 해요. 웬만해서는 락다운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심각해지면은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수단으로는 남겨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럽뿐만이 아니라 러시아도 지금 연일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를 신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어저께는 15,000명을 넘어섰다고 해요. 1일 감염자 수가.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수를 집계한 뒤로 신기록이라고 합니다. 연일 지속적으로 계속 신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하네요. 네, 어저께 10월 15일 원래는 미국 대통령 선거 2차 TV 토론회가 있었어야 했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는 바람에 2차 TV 토론회가 무산이 됐었죠. 캔슬이 됐었는데, 하지만 어저께 트럼프 대통령하고 바이든 대통령 후보는 따로 town hall meeting으로 따로 방송국에서 장외 공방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여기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진행자와 설전을 벌이면서 굉장히 좀 힘들었다 하고요. 바이든 대통령 후보는 자신의 할 말을 모두 다 했다고 그렇게 뉴스에서 나오고 있네요. 트럼프 대통령은 여성 진행자와 설전을 벌였는데 이 여성 진행자가 굉장히 말도 잘하고 질문도 엄청나게 잘 했다고 합니다. 이 진행자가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과 백인 우월주의 옹호 지적에 트럼프 대통령은 발끈 이렇게 화를 내는 모습도 보였고요. 그리고 이 여성 진행자가 음모론 집단인 큐어논에 대해서 질문을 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질문을 회피를 하는 등 그렇게 좀 수세에 몰리는 듯한 그런 진행이 됐다고 하네요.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후보는 자신의 할 말을 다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기회가 있었지만 기회를 다 잃었다. 그리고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무능력하고 거짓말쟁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다르다고 그렇게 얘기했고요. 과거에 있었던 논란도 역시 차분히 잘 해명을 잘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town hall meeting에서 눈에 띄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한번 걸린 후인데도 불구하고 town hall meeting에서 진행을 할 때 마스크를 쓰지 않은 것이 그것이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했던 town hall meeting 방송에서는 진행자나 바이든 대통령 후보 둘 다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더라고요. 그게 가장 저는 눈에 띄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저께 바이든 대통령 후보 아들인 헌터의 사생활 자료들이 대거 유출됐다고 합니다. 무슨 자료인고 하니 바이든 대통령 후보 아들이 마약을 하면서 성관계를 맺는 그런 영상도 퍼졌고요. 플러스 이메일, 우크라이나 이메일도 퍼졌다고 합니다. 이 사생활 자료들은 작년 4월달쯤에 어느 한 델러웨어에 있는 컴퓨터 수리점에 맡겨진 노트북에서 유출이 됐다고 합니다. 현재 FBI는 이것을 계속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조사를 하는 초점이 이 정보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흘러 들어왔는지 그것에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적국들, 러시아나 중국 같은 데서 바이든 대통령 후보를 깎아내리기 위한 불리한 정보를 흘리기 위해서 개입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해가지고 FBI에서는 그것에 초점을 두고 지금 계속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뉴스를 처음 보도한 링크가 어저께 페이스북하고 트위터에서 차단을 당했습니다. 그 이유는 거짓 뉴스일 수도 있다는 그것 때문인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뉴스가 사실인 것을 인지를 하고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서는 미안하다고 그렇게 밝혔네요. 하지만 이것을 두고 공화당에서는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9월달 트럼프 대통령 선거 자금 모금이 2억 4,700만 달러가 모였다고 합니다. 그것은 8월달보다 더 많은 수치이긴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후보의 선거 자금 모금보다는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3억 8,300만 달러를 9월달에 모금을 했다고 하네요. 미국 공영 라디오 NPR에서는 대통령 후보 지지율 조사를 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54%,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43%가 나왔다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 후보의 지지율이 최고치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두 후보의 주된 이미지는 트럼프 대통령은 무능함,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후보는 정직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사전 투표 열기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1,700만 명 정도의 사전 투표가 완료가 된 상태라고 하네요. 우편 투표도 많고 그리고 직접 가서 하는 사전 투표 역시 엄청난 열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멕시코 전 국방장관이 LAX LA 공항이죠. 미국의 LAX 공항에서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그는 마약 범죄에 연루됐다고 하네요. 아시다시피 멕시코는 마약 이런 걸로 굉장히 몸살을 앓고 있죠. 마약 카르텔들이 멕시코 정권도 굉장히 잡고 있고, 그리고 살인 같은 것도 서슴지 않고 굉장히 잔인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전 국방장관까지 이렇게 연관돼 있다는 것을 보니까 정말 멕시코의 마약 범죄가 엄청나게 심각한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이것 때문에 멕시코의 치안이 엄청나게 안 좋죠. 저도 멕시코에 정말 놀러 가고 싶고 그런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멕시코는. 트럼프 정부는 캘리포니아 산불 재난 선포 지원금을 거부를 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캘리포니아에서 엄청난 산불 때문에 이것은 정말 재난인데, 이 재난 지원금을 거부를 했다는 것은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 정부에서는 캘리포니아 자체가 민주당 쪽으로 좀 기운 그런 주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거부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도 보여지고 있네요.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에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를 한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를 하게 되면은 한국으로 1년 안에 그 오염물질이 다 도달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미국 주식시장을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은 오픈을 하고 나서 지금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폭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는 9월 달에 있었던 소비자 지출이 1.9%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예상치보다 훨씬 높았다고 해요. 사람들은 계속 쇼핑을 하고 지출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플러스 지금 현재 화이자에서는 백신 긴급 사용 신청을 11월 셋째 주 정도에 한다고 그렇게 밝혔잖아요. 그것 때문에 백신에 대한 기대감과 플러스 소비자 지출에 대한 상승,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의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미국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금이 지금 바닥이 난 상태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미국에 대략 한 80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빈곤층으로 전락했다는 그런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800만 명이나 갑자기 증가를 했다고 하네요. GM에서는 올해 말에 자율주행 자동차를 시험 운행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점차 자동차 회사들에서 자율주행 자동차들을 계속 내놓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애플 아이폰의 제조업체인 폭스콘에서 전기차 시장에 진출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2025년까지 300만 대의 전기차가 굴러다닐 것으로 그렇게 밝혔다고 하네요. 폭스콘도 전기차를 만들다고 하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전기차가 굴러다닐 것 같네요. 중국에 있는 테슬라도 타격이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